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테니스 발전과 부상 없는 테니스를 즐길 수 있도록 유익하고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은 광속 서브로 불린 앤디 로딕의 서브의 비밀과 진실, 그리고 거짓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엄청 중요한 내용을 많이 알려드리니 반드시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대 테니스에 있어서 테니스 서브는 정말로 강력한 무기가 되어 왔고, 지금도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앞으로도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부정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런 테니스에서 가장 강력한 기술인 서브의 가장 빠른 테니스 서브 속도를 자랑했던 일명 광속 서브라고 하면 바로 떠오르는 인물이 미국의 앤디 로딕 선수입니다.